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 아무쪼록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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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이제 요 강아지와 함께 왔는데 영화를 보시고 나면 이제 이 강아지의 엄청난 존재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트를 하고 계시는데 우리도 한번 해드릴까 저기 뒤에. 네, 감사합니다.
이제 잠시 후면 스크린에서 바로 지금 보고 계신 이 배우분들의 있을 것이라고 네, 확신합니다.
아, 중국에서 오셨어요?
아, 네, 여러분, 제가 정말 마음 같아서는 이렇게 한 분 한 분 다 이렇게 사진 찍어드리고 하고 싶은데,
파과의 감독님과 배우님들 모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연휴인데도 이렇게 아, 파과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보는 내내 어, 예상치 못한 어, 다른 감흥과 재미가 있을 텐데요. 푹 즐겨주시고요. 두 시간 동안 아주 과몰입해서 그 시간 순삭이 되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 아무쪼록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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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오늘 우리 첫 무대 인사인데 오늘은 또 첫 시험관이에요. 어, 그래서 아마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실 텐데 아마 기대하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제가 이제 요 강아지와 함께 왔는데 영화를 보시고 나면 이제 이 강아지의 엄청난 존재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어, 힘 저희에게 불어넣어 주셔서 주러 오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연우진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파과에서 젊은 조각 역할을 맡은 신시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비 오는 궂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재밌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성철입니다. 하트를 하고 계시는데 우리도 한번 해드릴까 저기 뒤에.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영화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첫 시험관인데 어, 저희 이제 앞으로 어, 두 시간 동안 어, 이 두 시간이 여러분들의 어, 오월에 되게 중요한 그리고 아주 뜻깊은 두 시간이길 바라면서 어, 저희 더 지체하지 않고 어, 저희가 젤리를 준비했는데 이것을 빨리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혹시라도 셀카를 찍으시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핸드폰을 미리 켜시고 셀카 모드로 해놔주시면 시간이 좀 단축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한번 진행해 볼게요. 네.
네, 아, 네, 여러분, 배우분들 지나갈 때 미리 셀카 모드 준비하고 계셔야 저희가 얼른 찍어드리고 또 다음 분께 이동할 수 있습니다.
셀카로 하라 그래요.
네, 아, 이제 잠시 후면 스크린에서 바로 지금 보고 계신 이 배우분들의 멋진 연기를 마음껏 감상하실 수 있을 텐데요. 영화 보시고 나서 마음에 드셨으면 씨지비 에그지수 남기는 거 아시죠? 네, 어플에 들어가서 에그를 꼭 골든 에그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후라이는 안 돼요. 골든 에그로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정말 이렇게 날씨도 궂은데 저희 영화 파과를 선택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이 저희 파과로 아주 잘 채워질 수 있을 것이라고 네, 확신합니다.
아, 중국에서 오셨어요?
아, 네, 여러분, 저희가 정말 마음 같아서는 이렇게 한 분 한 분 다 이렇게 사진 찍어드리고 하고 싶은데, 네, 이제 또 영화를 상영을 해야 되고, 네, 저희가 또 다음 무대 인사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네, 아쉽지만, 네, 저희 이제 배우분들을 앞쪽으로 좀 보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연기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화 보셔야죠. 네, 영화 보러 오셨잖아요. 네. 저희 여러분에게 드리는 최고의 선물, 바로 저희 영화 파과를 이제 보실 시간입니다. 네, 여러분 이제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고, 네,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